이번에는 어떻게 함께하지 못하셔서 좀 아쉬운 마음은.
네. 저 정말 이번에도 아, 저 작품은 나 좀 캐스팅 해주셨으면 좋겠다 싶은 작품도 있었어요.
네.
그런데 제가 지금 또 다른 플랫폼에 <laughs> 예, 드라마를 너무 예, 지금 네, 네, 예, 네.
자, 그 얘기는 그때 할까요? 자, 그러면 <laughs> 네.
죄송해요. 그거 촬영 중이어가지고 시간을 못 냈는데 너무 탐나는 캐릭터들이 있었고 그래서 지금
그쵸. 아니 근데 캐릭터도 캐릭터인데 문소리 씨 연출도 잘하시잖아요. 저는 여배우는 오늘도 너무 재밌게 봤는데 좀 이번에 연출로 참여하지 못한 아쉬움은 없으세요?
다행히 그럴 짬이 없어요. 제가 요즘. 네. 그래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.
네.
<laughs> 그래서 전체 관람가 숏버스터, 그러니까 플러스 숏버스터가 또 다음 시즌이 생긴다면 그때는 아우 이거 제작 이사 말고 꼭 배우나 내지는 네 조금 다양하게 활약할 수 있는 역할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꿈이 있어요.
네.
네.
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시즌 쓰리 무조건 봐야겠네요.
저 왕가위 감독님 오시면 제가 한번 네 오디션 좀 보고 네.
네. <laughs> 네. 어, 조현철 씨도 지금 눈이 반짝반짝 거리는데. <laughs>